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삼 일 주일 내당교회 소식입니다. 다음 주 축제가 있는 예배는 졸업, 입학 및 장학 예배로 드립니다. 시니어 아카데미 교리야 놀자가 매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쉼터에서 있습니다. 대심방이 삼월 삼십일일 목요일까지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심방 시 각 가정에서 취식 준비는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삼 다시 십사 구역 고 최기료 집사님께서 별세하셨습니다. 이월 십이일 토요일 장례를 치렀습니다. 유가족분들을 위해 성도 여러분들의 위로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김강민, 김한나 성도님 가정에서 이월 칠일 월요일 득남하였으며 배창현 이선미 A집사님 가정에서 이월 십일 목요일 득녀했습니다. 새 생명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이상으로 내당교회 주간 뉴스를 마칩니다.